대한민국의 새로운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평택 브레인시티 주거단지 쪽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차를 타고 주거단지 안 도로를 주행을 하면서 드라이브를 하면서 주변을 찍겠습니다. 지금 왼편에 보이시는 것은 아주대학교 부지입니다. 지금 방금 횡단보도 보이시죠? 또 하나 또 횡단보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쪽으로는 아주대병원 정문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스가 쳐져 있는 곳 대로변을 지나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요. 그쪽으로 아마 또 후문이 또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아주대병원을 끼고 지금 제 차에서 오른편에는 한신더휴가 있고요. 정면으로 보이는 저 아파트는 대광 이 차, 그리고 대광 앞에는 삼 차, 이렇게 삼 차가 지금 현재 저 타워크레인 보이시죠? 저쪽이 바로 삼 차입니다. 그리고 어, 그 옆쪽 블록으로 지금 푸르지오가 가까운 곳으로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바로 한신더휴입니다. 그쪽에서 바로 이쪽으로 순간 이동을 했어요. 아, 네, 저 뒤편으로 이제 상업지구, 중심 상업지구, 그리고 이쪽에 어, 저 아파트 보이는 곳은 저기는 푸르지오입니다. 푸르지오 앞에는 주상복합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푸르지오가 아주 높게 치솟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이쪽은 아주대병원 부지고요. 이쪽이요, 아주대병원 부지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가 한신더휴고요. 지금 네, 다 보시면 하나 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곳곳에 이렇게 들어서고 있는데요. 곧 일만 칠천여 가구가 거주할 거대 주거타운이 될 것임을 눈으로 보시면서 예고하고 있다는 것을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틀어서 푸르지오를 지나가겠습니다. 지금 보이신 첫 번째 이 동이 삼백육 동입니다. 거대하게 아주 웅장하게 치솟아 있습니다. 푸르지오답게 나중에 이제 적용시설도 멋지게 만들어질 거고요. 바로 이쪽 앞쪽은 주상복합이 들어오는 자리고요. 주상복합도 그 앞쪽으로는 중심 상업지역이 들어섭니다. 거대한 상업지역입니다. 주상복합 일, 이 층, 삼 층까지 아마 상업시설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쪽 주변에는 관련 상업 인프라가 풍성하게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동은 삼백십육 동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삼백십육 동은 시니어 클럽이라든가 웰컴 가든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삼백십사 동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삼백십육 동과 십사 동 옆에 있는 중심 상업지역과 그 다음에 주상복합을, 주상복합 상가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슬세권 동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예, 한창 공사가 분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의 또 이쪽 사이드동 쪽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삼백십삼 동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삼백십삼 동, 모형도에서는 삼백십삼 동과 십사 동이 좁아 보이는데 실제로 와 보이니까요. 이 동간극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백십삼 동과 백십이 동 간격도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십이 동과 삼백일 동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 고개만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예, 뷰가 상당히 넓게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는 이 블럭에 있는 대광 로제비앙 모엘, 모아엘가 아파트입니다. 대광 일 차라고도 합니다. 거의 층을 다 쌓았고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최초로 브레인시티에서 분양을 한 아파트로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당시 분양 시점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초반에 일, 이 개월 만에 완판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이시는 이 아파트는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일 블럭입니다. 브레인시티에서 일 블럭 하면 대표 아파트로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중흥토건이 쪽 브레인시티 주거단지 쪽을, 아, 그리고 산업단지 쪽 같이 평택도시공사와 함께 공사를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건설사입니다. 중흥건설 이쪽 사이드동 이쪽도 상당히 뷰가 잘 나옵니다. 또, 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팔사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맨 앞에 보이시는 이쪽 이 동은 오구 타입이 있는 동입니다. 카이스트가 가까이 있는 동이기 때문에 당시 분양 시점에 이쪽은 다 완판이 됐습니다. 오구 타입 쪽이요. 그리고 팔사 타입은 아직은 네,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중흥토건, 중흥건설이 일, 일 블럭의 중흥 S클래스와 삼 블럭의 푸르지오를 같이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음, 중흥건설이 푸르지오를 인수한 지 한 사 년 됐습니다. 그래서 분양 업무도 같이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흥 S클래스와 푸르지오 모델하우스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은 꼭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푸르지오를 보시는 분들은 중흥 S클래스도 같이 아, 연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친절히 안내를 받으시면서 상세한 설명을 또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쪽 길은 왼편에 보셨던 곳이 이제 카이스트였고요. 오른쪽 이쪽은 이제 중흥 S클래스가 끝나는 지점이고, 네, 이쪽에 중간에 길이 넓게 보이시죠? 양 사이드로 상업지구가 들어섭니다. 아, 지원시설 용지라고 해서 오 층짜리 상업지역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 펜스가 쳐져 있는 이곳은 비스타 동원이라고 해서 분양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시작했고 왼편에 아직도 계속 카이스트 부지고요. 십사만 평이나 되는 카이스트 부지가 아직도 끊어지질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원 비스타 펜스 쳐져 있는 곳 이쪽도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네, 보이시다시피 아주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는데요. 저 멀리 수자인하고 음, 엔에이치 미래도도 있습니다. 주거단지가 거의 다 한꺼번에 동시 거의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팔 년도까지 거의 입주가 다 완료가 돼서 이십팔 년 십이월 달까지는 브레인시티 주거단지는 호화로운 도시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중심 상업지구도 다 들어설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이 번호로 주-, 연락 주시면 좀 더 상세히 안내, 안내해 드리고요. 최근 거의 모든, 어, 블록이 분양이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아파트는 좀 빠르게 연락을 하시고 방문 예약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브레인시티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 증명하는 현장을 직접 제가 찍었고요. 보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